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섀도우 아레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게임도요 배틀로얄 방식의 알피지를 첨가한 배틀로얄 게임입니다. 메인 화면이고요. 자, 게임 플레이 들어가면 개인전, 이인전, 연습전, 비밀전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저는 한번 개인전을 한번 해볼게요. 개인전 누르게 되면 이제 각 그 고유 클래스를 선택하는 페이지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뭐 조르다인 듀카스 기사죠. 방패를 들고 스킬에 막는 스킬이 있어요. 우클릭, 마우스 우클릭이 클래스마다 다 고유의 스킬이 다르게 있는데 해당 캐릭은 조르단 듀카스는 우클릭 했을 때 방패로 막습니다. 자, 연화 같은 경우는 우클릭을 했을 때 빠르게 이동, 가속 전진. 황금의 바달 같은 경우도 우클릭 했을 때 빠른 전진이고요. 각 클래스마다 조금씩 다른데 아온 키루스 같은 경우는 우클릭을 했을 때 공격을 회피하면서 순간이동을 하는 거예요. 각 스킬마다 조금씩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해당 캐릭터의 스킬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스킬 고유의 능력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Q, 키보드 기본 설정에서 Q 키하고 E 키는, 이 Q 같은 경우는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흑정령으로, 그러니까 그림자처럼 이렇게 까맣게 까만 구 변신을 하면서 공격을 회피하고 붙어있는 근거리, 지근거리에 붙어있는 캐릭터에게 기절 효과를 줘요. 그러니까 구명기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쿨타임이 삼 분이라서 정말 급할 때 위급 상황에만 사용해야 되는 그런 스킬입니다. 공통 스킬이라서 모든 클래스가 다 똑같 동일하고요. Q, E 키는 E 키 같은 경우는 일 분인데 재사용 대기시간 쿨타임이 일 분인데 순간이동, 위급할 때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서 공, 적 공격에서 빠져나올 때 쓰면 꽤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자, 저는 뭐 연화 캐릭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창고인데 전판에 얻었던 획득했던 아이템 중에서 랜덤으로 창고에 이렇게 시작할 때 지급된 아이템이 있어요. 어, 해당 아이템을 바로 다음 판에, 이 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해당 게임을 하다가 보면은 오른쪽에 퀘스트처럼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그 조건을 만족했을 시에 저 아이템이 활성화가 됩니다. 인벤토리에. 자, 여기는 이제 게임 대기장이고요. 대기 인원이 왼쪽 하단에 보시면 사십 명에서 이십육 명, 인원이 사십 명 이상일 때 바로 시작이 되더라고요. 화면 하단에 보면 스킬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기본 설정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스킬이 되어 있고요. 일, 이, 삼, 사 스킬이 사냥을 하면서 획득한 스킬 포인트, 왜 제일 왼쪽에 보면 아랫방향으로 화살표가 나오고 컨트롤 키 모양이 있는데 컨트롤 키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기술이 나와요. 이 기술 포인트는 사냥이나 플레이어 킬을 했을 때 올라갑니다. 이 퍼센트가 차후 밑에 보시면 퍼센트 영 퍼센트인데 사냥을 하면 저게 퍼센트가 올라가요. 그러다가 이제 백 퍼센트가 됐을 때 기술 포인트가 하나씩 들어오는 거고, 처음 시작할 때 일 포인트를 줍니다. 그래서 네 가지 스킬 중에 하나를 가지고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이 카운트가 나오고 나서 이 카운트가 스타트 됐을 때 바로 스킬 하나를 선택해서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컨트롤 일, 이, 삼, 사로 원하는 스킬 찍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시작하면 랜덤으로 이렇게 스프링처럼 튀어 올라서 날아가는데 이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빠르게 움직이죠. 본인이 시작할 지점까지 이동한 후에 거기에서 마우스 좌클릭 공격 버튼을 눌러주시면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toggle 키는 기본적으로 R이고요. 그리고 장착, 아이템 장착 키는 G. 따로 아이템을 목록에서 볼 필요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상위 단계 아이템은 자동으로 장착, 바로 착용, G키를 통해서 바로 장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냥을 하게 되면 이렇게 포인트, 기술 포인트가 모여서 스킬을 또 찍을 수가 있고요. 스킬이 활성화가 되면서 사용 가능해졌죠. 그리고 사 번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미지를, 연화가 가진 스킬 중에는 사 번 스킬이 가장 데미지가 좋아요. 범위기고요. 또 그래서 이게 마찬가지로 배틀로얄 게임이라서 이게 이제 지난번에 헌터스 아레나 리뷰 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기장이 존재해요. 자기장 안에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일정 시간이 될 때마다 자기장 phase 바뀌는 방식으로 자기장이 좁아지고요. 자기장 밖에 있을 때는 악령이라는 몬스터가 따라오면서 공격을 하고 지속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여기 공격이나 이런 게 상당히 스피디하기 때문에 상대 컨트롤 할 때 상당히 좀 박진감 넘치고요. 좀 스피드 있는 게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게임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게 모든 클래스에 공통적으로 체술은 하나씩 존재하는데 해당 연화 캐릭 같은 경우는 F키, 기본키 체술이 기본키가 F키예요. 연화 같은 경우는 발차기를 합니다. 클래스마다 이 체술은 달라요. 연화는 발차기, 다른 클래스는 몸통 박치기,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대시 중에 공격을 했을 때 이 shift 키가 대시 키인데 대시 중에 공격을 할 때는 이렇게 미끄러져 나가면서 살짝 reach가 더 길어져요. 점프 키는 스페이스바고요.
바닥에 있는 적을, 누워있는 적을 공격할 때 날라서 이제 점프키를 활용해서 찍으면 공격이 가능한데, 워낙에 캐릭터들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이제 캐릭터 레벨이 오르는 방식이 아니라 사냥을 통해서 기술 레벨을 올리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획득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면서 캐릭터를 성장시켜서 다른 플레이어를 만났을 때 조금 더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게, 같은 등급의 아이템을 세 개 이상을 소지하고 있으면 그 윗단계의 등급의 아이템으로 승급이 가능하더라고요. 자, 지금 다른 플레이어를 만났습니다. 피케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물약은 기본적으로 다섯 개가 주어지는데 사냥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고요. 기본 단축키는 Z키입니다. 이게 구급기고요. 방금 순간이동 사용했고요. 뭐요? 스킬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둘 다 무적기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데미지를 받더라도 공격이 마저 되는 스킬 같은 경우는 서로 같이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방금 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제가 피가 다 많이 없는 상태에서 스킬을 사용을 했는데 상대방도 스킬을 동시에 사용을 하니까 같이 데미지가 들어간 거죠. 자, 죽었을 때는 이렇게 영시점 모드와 자유 시점 모드가 있는데, 이렇게 자유로 바꾸면 이렇게 내가 처음 출발했을 때 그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진 구체 상태에서 이렇게 맵을 돌아다니면서 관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점프키를 누르면 이렇게 위로 통 스프링처럼 튀어오르는, 그리고 이렇게 맵이 기본키에서는 탭키로 맵을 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자기장이 좁아져요. 이 빨간 자기장과 파란 자기장 사이 지금 주, 줄어드는 게 보이죠? 맵 바깥에 있을 때는 이렇게 검게 지역이 바뀌면서 흑정령 출몰지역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데, 이 안에서 이제 악령이 공격을 해요. 지속 데미지가 달고요. 밖으로 다시 나오면 전투지역이라고 다시 이렇게 메시지 출력이 되고요. 어, 해당 몬스터 보스가 뜨게 되면 보스는 이제 일정 시간에 랜덤으로 출현을 하는데 보스의 위치가 저렇게 지도에 표시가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각 고대의 제단과 그 보스 몬스터의 위치가 지금 표시가 돼 있죠. 왼쪽 상단에 보시면 생존 인원이라고 이제 밑에 보면 사십일 명 중에 스물일곱 명 남았다는 얘기고요. 처치는 제가 한 명도 못 죽였기 때문에 영으로 돼 있네요. <laughs> 자, 뭐 저도 뭐 게임을 아직 많이는 못 해봤는데 하면 할수록 좀 알아가면서 하는 재미가 상당히 있었고요. 좀 스피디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헌터스 아레나가 철권 느낌의 배틀로얄이었다면 이 섀도우 아레나 같은 경우는 약간 더 그 킹오파, 킹오브 파이터 느낌의 예, 배틀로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